안녕하세요, 진시열입니다. 버건디의 성 8월 BOAKO 3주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3주차 조편성 다시 확인하겠습니다. 보이시는 것처럼 편성되었고 경기 진행 결과 남겨진 분들이 승리하셔서 결승에 진출하셨습니다. 이번 리그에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 전해드립니다. 결승전 대진이 결정되었습니다. 수도크님, 노림수님, 소연님, 애프터이스트님 이렇게 네 분이서 결승전을 치르시게 되었습니다. 이 네 분은 오늘 일요일 28일까지 네이버 채팅을 이용하여 경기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리그 진행이 네이버 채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수시로 네이버 채팅을 확인하셔서 원활한 경기 진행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8월 버건디의 성 3주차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이번 리그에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수고하셨다는 말씀드리면서 저는 결승전 소식과 함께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